자, 십일월 십오일 마감 생방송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 짚어본 이후에 그 다음에 특징 뉴스들까지 천천히 한번 짚어볼 예정입니다. 일단 그 전에 삼성전자 관련해서 간단하게 오늘 반등, 굉장히 큰 폭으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제 또 이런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뭐 반등 나오고 오늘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삼성전자 이제 바닥이다, 오늘 뭐 매수해야겠다라는 생각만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서 횡보를 계속해서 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뭐 현재 가격 구간 뭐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을 합니다만, 개인적으로 굳이 항상 말씀을 드리는 굳이 지금 상황에서 불안정한 종목 매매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큰 폭으로 반등 나왔다고 해서 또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제 바닥 저점 잡힌 거 아니냐. 네, 똑같은 말 똑같이 합니다. 네, 아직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오늘 많이 뭐 과대낙폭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쏠리면서 많이 상승한 건 사실입니다만 굳이 지금 매매 고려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말씀, 또 개인적인 얘기를 드립니다. 자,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 거의 보합이고요. 코스, 아, 코스피 보합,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동안의 하락폭을 아예 조금 더 메꾸지 못하고 단순 저점 정도만 확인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다음 주도 뭐 자세하게 가봐야겠지만 아직까지 안정화 단계에 들어섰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는 그러한 시장이긴 합니다. 자, 오늘 이슈로는 뭐 시진핑과 이 년 만에 페루에서 정상회담을 할 것이다라는 소식과 함께 대표적인 중국 소비주 뭐뭐 있나요? 화장품, 그리고 여행 관련주들. 그렇죠? 최근에 뭐 경기 부양책과 중국과의 관계가 조금씩 조금씩 우호적으로 변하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 당분간은 굉장히 화두가 되면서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을 만한 이슈들이 조금은 존재를 하죠. 뭐 국내 상장 중국 기업도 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방금 말씀드렸던 화장품 보셔야 되고 천천히 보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유 이 년 오늘 나오면서, 근데 아직까지 뭐 항소한다고 하고 이 심 대법원 확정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죠? 근데 이로 인해서, 이로 인해서 오늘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뭐 김동연 관련주가 굉장히 좀 많이 폭등이 나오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졌는데, 사실 이렇게 결과론적인 거에 대한 정치 테마주는 웬만하면 저는 건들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고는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뭐 젤렌스키가 내주에 열 가지 복원 계획을 발표할 것이다. 오늘 굉장히 많은 뉴스들이 재건 관련해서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유럽 연합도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 재건 투자를 본격화하고 에너지 뭐 건설 등 민간기업 모집을 시작했다. 뭐 국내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 그래서 뭐 에스와이스틱 관련주 상한가를 갖고 현대에버다임, 뭐 에스지 관련된 종목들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건 관련주들은 일단 시세 분출이 또 나왔고 시작됐고 추가적으로도 상승이 가능하다. 근데 또 이미 뉴스가 또 다 나왔기 때문에 수급 싸움이 될 겁니다. 지금 와서 상한가 간 종목 매매는 자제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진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뭐 굉장히 많은, 그죠? 굉장히 많은 재건 관련된 이슈가 오늘 쏟아졌다. 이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오전에 추천드렸던 전진건설 로봇이 바로 급등이 또 나오면서, 그죠? 장 초반에는 뭐 약, 약조정이 나왔지만 뭐 명확하게 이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 부근 지지하면서 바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또 저항대가 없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 기대되는 상황이다. 퍼스텍도 마찬가지죠. 퍼스텍도 마찬가지로 지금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사 퍼센트 정도, 그죠? 이거 재건도 엮여 있고 방산에도 엮여 있고 드론에도 엮여 있습니다. 그죠? 제가 뭐 굉장히 좀 강조를 많이 드렸는데 오늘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 아톤도 오늘 많이 올라왔습니다. 제일일렉트릭도 시세 분출 이후에 수급 잘 유지를 하는 모습이고, 로보로보도 오늘 추가 수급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을 또 보여주었죠. 그렇죠? 그다음에 에스티엑스 엔진도 최근에 추천드리고 약조정 나오다가 다시 수급 유지하고 이거 다음 주에 또 출발할 수 있습니다. 주말 동안에 집중하시면서 봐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코데즈 컴바인은 약조정이 나왔지만 추세 이탈 없으며 동일합니다. 윙입푸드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펜젠도 시장 장초반에 조정 나오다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추세 똑같이 마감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사실 실질적으로 지금 뭐 시장 지수는 그렇게 안정화 단계에 이르진 못했지만 최근에 테마 순환이라든지 어떠한 종목들의 수급 유지는 어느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매하기에 개인 투자들이 이렇게 방향 설정을 모르는 매매, 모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운 시장으로 좀 다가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실질적으로 뭐 딱히 그렇게 또 어렵지만은 않은, 지수가 어려운 거고 종목에 대한 테마 순환은 그래도 비교적, 비교적 물론 정상적인 시, 시장과는 차이가 있겠지만 비교적 좀 잘 나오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추천을 드린 종목들도 다행히도 좀 변동성을 좀 키우고 있는데 단점이 있죠. 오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동안에 시장에서 각광받지 못했던 종목들에 대해서는, 그죠? 각광받지 못했던 종목들에 대해서는 계속 그냥 우하향만 나오고 있죠. 수급 자체가 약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들은 이제 어느 정도는 시장 지수가 안정화되고 반등이 나와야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지수 반등과 함께 대응을 이어나가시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 관련돼서 테마 순환 빠르게 대응하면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로는 빠르게 또 수익을 내면서 손실을 메꾸는 방향으로 잡아나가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퍼스텍은 지금 뭐 시간의 거래에서도 급등이 나오고 있네요.
사 퍼센트 정도 십사만 주 넘게 뭐 거래가 되면서 오늘 뭐 어떻게 마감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시간외 거래에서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다. 다음 주 좀 큰 수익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생방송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한 주간 굉장히 조금은 힘들고 정신없고 답답하고 지루한 장세였습니다. 큰 폭의 반등도 없고 저점만, 저점 정도만 확인한 그러한 하루였기 때문에 주말간 좀 힘 안 나시더라도 주식은 잠시 잊으시고 다음 주에 제가 또 좋은 정보와 좋은 방향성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